자, 봅시다. 우리 선생님 거 며칠 차죠? 아이고, 화면이 좀 잘렸네. 잠깐만요. 됐다. 며칠 차입니까? 2주차 직업 스킬부터 봐야겠군요. 리셋 안하고 가려고 하시는구나. 리셋 안 할 거면은 이 상태로 가셔도 상관없어요. 리셋을 보통 많이 하니까 저렇게 바꾼 거고, 멍멍이 밥은 없군요. 밥은 없는데 패스 미션은 다 하셨나? 모르겠네. 아니 왜 쫄좀비 200회 이걸 아직도 안 했죠? 이거를 첫날 해야 되는 건데, 이거는 첫날 해치워야 되는 건데 이해할 수가 없군요. 그 다음 멍멍이 밥 만들기 구출, 나머지는 할 수 없는 건데, 저거를 첫날에 했으면 좋았을 텐데 저건 좀 아쉬워요. 저건 좀 아쉽고. 자, 테크 석탄 공장 28, 28, 29. 얘네 둘은 29고 얘네는 28이네요. 그러면은 석탄 없음. 그 다음에 용광로도 재료 없음. 그러면은 시즌 뽑기도 보자. 시즌 뽑기는 또 왜 이리 많아요, 선생님? 이거를 최소 28까지는 그냥 시즌 뽑기를 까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왜 이리 많죠? 보자. 저거를 저렇게 많을 필요가 없는데요, 말이죠. 탱크면 진도가 좀 잘 빠질 텐데, 잠깐만요. 요거 뭐죠? 요거 하나 보내고, 레이더 오늘 까는 날 아니죠? 모으는 날이죠? 모아야 되는데 지금이 2시잖아요. 3시 43초에 리셋이네. 3시 43초. 3시, 9시, 3시, 9시 3번. 몇 개씩 차죠? 하나에 12개씩 찰 것 같은데, 그럼 48개. 48개인데 바닥에 깔리는 거 12개 정도 들어갈 거고, 잠깐만요. 12, 48개. 바닥에 10개. 바닥에 10개인데 이거 하나 빼면 9개. 48개 빼면은 39개. 딱 맞네요. 38개면 됐고, 그러면은 오늘 유령작전 하셨을 거고, 보자. 그러면 또 뭘 봐야 되나? 건설 쪽을 봐야 되는데 건설부터 볼게요. 건설부터 좀 보고. 보자. 연병장 일단 병원 쪽. 아, 병원이 한다. 병영 얘네 26, 얘는 29 정도 찍어야 되고, 응급센터 얘는 빨리 27을 찍고 졸업을 하셔야 되는데 아직 조금 안 돼 있네요. 얘를 빨리 마무리 하십시오. 응급센터는 27까지만 딱 찍어놓고 더 이상 안 쓰기 때문에 빨리 처리를 해야 되고, 병영 처리해야 되고, 선술집이랑 얘네도 27까지 가야 되는데 지금 이미 시즌 시작한 상태라서 모르겠네요. 그리고 정찰기 더 이상 필요 없고, 아니 이거는 왜 아직도 20일까요? 얘는 최소 27까지 올려야 되는데, 탱크 원툴인 건 알겠는데 얘네도 30이 안 돼 있단 말이죠. 30 굳이 안 가도 상관은 없는데 지금 일단은 석유시대를 대비를 해야 되니까 건설 슬롯 넉넉하게 있으면은 굳이 저거, 이거 3대3 대전 버려요. 3대3 대전 버리고 일단 얘는 가야 되고, 얘네는 25 정도까지 올려주는 게 좋고, 1부대 얘 너무 낮은데요. 얘 최소 25. 그리고 이제 경제 쪽에 좀 힘을 주자면은 경제 쪽 다 올라가서 이거는 문제 될 거 없고, 나머지는 이제 포장지 용도로 쓰면 되고, 재련소는 각자 알아서 올리는 거라서 27 이후는 각자 올리는 거라서, 여기가 좀 아쉬운데, 요게 좀 많이 아쉽고, 얘네도 투자를 해두는 게 편하긴 하거든요. 근데 선생님이 수문장 잡고 이런 거 아닌 이상은 필요 없긴 해요. 필요 없고, 그 다음에 보자. 영웅부터 봐야 되나? 테크부터 볼게요. 테크를 봐야 되는데, 이거를 마무리를 덜 해놓고 일로 가셨네. 여기 찍으면은 단기적인 성과는 이게 맞는데, 어차피 투기장이랑 교전 위주 때문에 이게 올라가는 건데, 그럼 얘를 연병장을 마무리를 짓는 게 맞거든요. 연병장 마무리부터 좀 짓고 하세요. 그래야 나중에 겨울전장도 그렇고 사막전도 그렇고 여기서 이 최종 병력 차이가 무시할 정도는 못 되거든요. 생각보다 많이 나요.
이게 남들은 나보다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더 출격한다는 거, 이거에 따라서 승패가 갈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연병장부터 가세요. 연병장부터 가시고, 얘는 또 왜 아직도 마무리가 안 됐죠? 이거 빼고 요거랑 요거 마무리를 빨리 지어서 병사를 95%까지 빨리 달성을 하시고요. 그 다음, 또 경제는 또 다 올라오셨네. 경제는 얘네 빼고 투자하세요. 얘네 빼고 투자를 하시고, 지금 뭐 가야 되는 타이밍은 맞는데, 조금 얘도 그렇고 순서가 조금 꼬여 있어요. 순서가 조금 꼬여 있으니까 특전사가 지금 얘가 끝나면은 일단 얘부터 좀 마무리를 좀 하십시오. 얘를 좀 마무리를 하시고, 얘도 100%를 찍긴 찍어야 되고, 얘도 이제 경제를 89%인가? 경제 다 찍으면 그 정도 나오거든요. 얘네 셋을 빨리 마무리를 지으시고, 어차피 선생님 3대3 대전 신경 안 쓰잖아. 그러면 얘도 가지 마요. 필요 없어요. 일단 여기 연병장 하나 찍고 여기를 마무리를 지어야 된다. 얘는 주마다 한 개에서 두 개 정도 생각을 하셔야 되니까 여기 2번 슬롯 간 것까진 괜찮아요. 괜찮은데 여기를 빨리 16, 6까지 좀 치고 올라가야 될 필요성이 있고요. 그리고 시즌 생각하면은 요거를 필히 둘 다 25%씩은 찍어놔야 됩니다. 시즌 생각하면은. 여기를 첫 줄을 10을 다 찍고요. 여기를 둘둘둘 찍으면 딱 22% 정도 되거든요. 여기서 얘를 6인가 8까지 올리면 딱 25%가 돼요. 그러니까 요거까지는 달성을 해주세요. 그래서 공성이랑 방어를 두 개 다 완성을 하고 25%씩 완성을 한 다음에 이제 수요일날 얘가 끝났잖아요. 그러면 수요일날 요거 하나 요거 하나 요런 식으로 진행을 하면 될 것 같아요. 테크도 솔직히 지금 시즌 2까지 왔는데 디테일하게 이거 순서는 이렇고요 저렇고요 설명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리고 요거는 제작해서 말아 밥으로 먹이시고, 요거 5개 모아줘야 되고, 조금 갈 길이 빡빡하네요. 빡빡해. 가속을 왜 안 사시죠? 이거를 사놔야지 편한데, 겨울이랑 사막전이랑 서버전 때도 여기에 있어야 좀 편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좀 사세요.
요거 2.1K 밖에 없으면 사셔야 돼. 10K 돼도 10K 정도는 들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사격장을 한 번씩 쐈을 때 커버가 되는 거고. 보자. 도시 가서 이거 좀 받고, 테크는 안 보겠습니다. 테크는 안 볼 거고, 요거나 보죠. 자기 밥 주고, 얘를 160까지 찍어야죠. 얘는. 그래야 이번에 UR 변신을 하니까 일단 160까지 투자를 하셔야 되고, SR은 얘를 100까지 일단은 투자를 해야 되고, 볼까요? 없네. 보자. 여기다가 어차피 탱크 one tool이잖아요. 탱크 one tool이면은 이제 UR 상자랑 200회 있죠. 얘한테 일단은 200까지 투자를 하시고요. 얘가 끝나면은 요거는 머피를 갖다가 마샬로 넘어가면 돼요. 요렇게 넘어가고, 치즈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탱크가 좀 애매한 게, 탱크에서 공격을 가져가는 친구가 얘랑 얘고, 얘네들은 방어력이고 얘네들은 생명력이고, 근데 이게 SSR을 먹는단 말이죠. 그래서 좀 탱크가 공버프 챙기긴 좀 그래서 지금 선생님이 하실 수 있는 입장은 치즈를 150까지 투자를 해주면 되는데, 영웅을 다 5성은 못 찍었네. 그럼 한참 멀었네. 그럼 일단 얘를 삼성을 찍고, 삼성을 찍어야 저거를 가니까, 삼성을 찍고 뭔가 좀 비는데 느낌이. 누가 비죠? 아담. 아담 하나 비네요. 그러면 선생님은 유령작전 가서 이거 보상을요, 드론을 챙길 게 아니고 아담 조각을 주는 임무 위주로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몸통을 빨리 확보해야 돼요. 몸통을 확보를 하시고, 그 다음에 잘 들어요. 이 스칼렛을 UR로 변신을 하면요, 얘가 딱 3별이 돼요. 3별이 되면 그 순간부터 얘는 봉인하세요. 봉인. 봉인하는데 3별에 4피스까지 요 상태에 만들어 놓고 봉인하시고, 그렇게 놔뒀다가 나중에 아담이 나오잖아요. 아담. 얘랑 시즌3 가서 교체를 하는 겁니다. 교체.
교체를 하는 건데 그때 둘 다 스킬이 없는 상태로 가야 되고, 이 스칼렛 UR은 3별 4피스 더 이상은 가지 마시고 그렇게 투자를 하셔야 되고, 아니구나. 아, 이건 일반적인 경우고, 선생님은 얘를 나오면은 다시 할게요. 얘를 UR 변신한 다음에 5성까지 달성을 하시고 아담은 0성으로 가만히 냅두세요. 얘 조각이 나와도 투자하지 마세요. 투자하지 말고 얘를 UR 5성까지 딱 키워놓고 요렇게 교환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교환을 해야 되고, 근데 얘를 이제 UR 변신할 때는 얘한테 스킬을 다 투자해서 연대 점수를 뽑고요. 연대 점수 뽑고 요게 변신을 하면은 이 스킬 포인트가 우편으로 가니까 우편으로 간 거를 다시 회수하면 되고요. 그렇게 키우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중요한 거는 얘는 UR 변신해도 5성까지 다 키워야 된다. 그거 정도 기억하시고, 아담은 나오면은 그냥 몸통으로 놔두고, 얘는 이미 이별이 찍혀있는 상태라서 더 이상 그거 할 이유가 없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UR이랑 일단 얘한테 200회를 줘서 4성을 찍고요. 200뽑 선택되죠. 4성을 찍고요. UR 상자를 얘네는 그게 없잖아요. 그러면 디바를 먼저 주고 디바가 끝나면은 스크립트 주고 이런 식으로 해서 얘네를 5성을 찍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치즈 투자는요. 치즈 투자는 1번, 2번 아니지, 2번을 얘를 주지 맙시다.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7번, 8번 이런 식으로 투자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치즈는. 그래서 일단 올 5별까지는 가셔야 되니까 이렇게 투자하시면 될 것 같고, 전속무기 봅시다. 전속무기 20강, 얘한테 몰빵. 얘는 탱커들은요, 탱커는 20까지만 가고 30 안 가요. 딜러는 30을 가야 되는데 탱커는 20강까지밖에 안 갑니다. 전속무기. 그리고 만약에 다음 시즌 가서 마샬이 나온다. 얘는 30 가야 돼요. 얘는 30 가야 되는데 탱커들은 20이 끝입니다. 요렇게 생각하시고, 얘도 30을 가야 되고요. 그리고 이거 아끼지 말고 좀 쓰십시오. 이런 거 굳이 아낄 필요 없어요. 그리고 원정은 어디까지 돌아가시나? 아, 이거를 빨리 애들 좀 키우고 템 좀 올리고 해야 되는데, 이게 얘네가 좀 올라갔으면 진도가 좀 더 나갔을 건데 얘네가 낮아서 저거를 진도를 못 빼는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 좀 생각해보세요. 템 뺐다 꼈다 하는 게 귀찮은 건 알겠는데 그래도 보상, 내가 성장을 해서 키우고 싶다면 저거를 좀 고려를 해야 되는 부분이고. 그 다음 한파가 오늘 3레벨이네. 3레벨이면은 20도밖에 안 되잖아요. 이거를 2단계를 굳이 걸어놓을 필요가 없습니다. 푸세요. 풀었다가 나중에 다시 거세요. 아시겠죠? 굳이 걸어놓을 필요 없어요. 오늘 20도밖에 안 되는데 굳이 낭비할 필요 없고. 보자. 여기도 일단은 부대 하나 던져놓고 어디까지 진도가 하셨나? 51, 52, 53. 그럼 얘가 안 될 리가 없는데 왜 안 된 거죠? 정찰기를 여기다가 뿌리고, 잡잖아요. 잡는 애들을 왜 안 잡으셨을까? 이거 빨리 잡으셔야죠. 체력도 많으신데. 체력이 19시. 시즌 첫 2주는요, 그냥 체력 군비 신경 쓰지 말고 최대한 잡을 수 있는 건 잡아서 첫섯지 보상을 빨리빨리 챙겨줘야 돼요. 그래야 발전이 빠르니까 요거 위주로 일단 좀 처리를 좀 빨리빨리 좀 하십시오. 아시겠죠? 이거 처리가 안 되면은 진도 빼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리고 지금 보자. 마샤리가 이렇게 돼 있고, 스킬부터 좀 조절이 좀 필요하긴 하네. 일단 탱크 얘들이 좀, 탱커들이 너무 약하거든요. 딜러는 좀 됐는데 탱커가 너무 약해서 이 상태로 못 씁니다. 지금 이 상태로는 좀 쓰기 힘들고, 얘들을 보자. 20, 20이고 얘는 또 30, 21이네. 애매하다. 애매해. 원래 메이슨이 들어가는 게 맞는데 지금은 메이슨이 스킬도 모자란단 말이죠. 일단 스킬을 지금 이 상태에서 이건 뭐 알아서 처리를 좀 하십시오. 이따가 진도 좀 빼시고. 3투기장 좋아요 안 하셨네.
그 다음에 여기도 좋아요를 하시고, 방어. 이거 왜 섞어 놓으셨죠? 섞어 놓을 필요 없는데. 이것도 잘못됐죠? T1인데. 이거를 구태여 섞지 마십시오. 그냥 병종 맞추세요. 굳이 섞을 필요가 없습니다. 얘는 T4, 그 다음에 2번 슬롯. 얘를 남은 애들 몰빵. 인데 얘가 그게 없잖아요. 아담이 없으면은 이렇게 못 씁니다. 뭐 아담이 있어야 저게 들어가는 거지. 봅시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공격 세팅 다시 다 해야 되네. T1 1부대, 그리고 키미 가운데. 얘네 둘 빠지고 비행기 둘 들어가고, T4 얘는 테슬라, T2 요 상태로 후려치고 기록 봅시다. 자, 여기서 일단 전속은 어떻게 가는지 설명했고, 장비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여기서 이제 레이더 가요. 레이더 두 개 먼저 갑니다. 레이더 두 개. 어차피 앞 메이슨을 앞에 쓴다고 하더라도 메이슨이 4신화를 껴줘야 되거든요. 4신화 껴줘야 되고, 스텝먼이 빠져요. 얘가 빠집니다. 얘는 그대로 있어요. 그러니까 어차피 4신화 가야 되니까 도면을 이렇게 투자를 하세요. 도면을 이렇게 투자를 하는데 도면 투자 순서가 1번, 2번, 3번, 4번입니다. 4번, 5번 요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앞에 가는 이 친구한테 메이슨 4신화를 다 몰아줘야 됩니다. 그렇게 사용을 하셔야 되고, 그때가 되면 머피가 뒤로 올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는 메이슨이랑 윌리엄스 갈 거고, 마샬, 킴 이렇게 갈 겁니다. 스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얘네 둘은 일단 손대지 마시고, 얘도 지금 22거랑 얘네 이거 투자한 거 좀 아까운데, 이거 일단 25 가는 거 1번, 30 가는 거 2번, 30 가는 거 3번, 요거 30 가는 거 4번, 요거까지 완성을 한 다음에 메이슨을 30, 30, 20에서 25 요 정도까지 투자를 해야지 쓸 수 있습니다. 요거까지 완성하시고, 그리고 요게 끝나면은 킴한테 다 몰빵을 해줘야 돼요. 킴한테 모든 스킬 다 찍어줘야 되고, 그래야지만 앞디바 그 메이슨 넣고 비행기를 때려잡을 수가 있어요. 지금 이 상태로는 좀 힘듭니다.
일단은 그렇고, 지금 보면은 선생님이 문제가 뭐냐면은 50라운드를 다 못 깬단 말이죠. 이런 상태에서는 템을 껴줘서도 저렇게 안 된다면은 얘네를 좀 가는 것도 생각을 해보든지, 아니면은 못해도 여기 병풍 친구들 있죠? 미사일이라든지 이 친구들을, 여기 또 스킬을 또 많이 투자를 하셨네. 얘는 또 투자가 안 돼 있고, 그러면은 여기 친구들을 못해도 10, 10, 10은 좀 깔아주셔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 이거 스킬 초반에 10까지는 솔직히 별로 안 들거든요. 이게 별로 안 드니까 일단은 10까지 찍어줘서 영광 어디까지 가나 보고, 20까지 갈 생각은 하시고, 이제 그 전에 이거 메이슨을 준비하시는 건 알겠는데 이거 하려면은 템도 좀 어느 정도 따라와야 됩니다. 강화가 안 따라오면은 딜이 부족한 상태가 나올 수가 있어요. 앞에 얘들도 버텨야 되기 때문에 스킬은 만땅을 찍어 놔야 되는 상태고요. 요거를 조금 인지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는 뭐 딱히 지금 할 건 없고, 지금 여기서 지금 선생님이 석유를 대비한다면은 해야 되는 거는, 보자. 연병장이 하나가 여기 있구나. 요거 연병장이랑 배리어랑 병원 얘네 셋 다 30은 달성해 두셔야 돼요. 시즌 끝나기 전까지, 시즌2 안에. 요거 30 정도는 달성을 해 두십시오. 나중 가서 부랴부랴 올리려고 하면은 빡빡하니까 미리미리 올려주시고, 그나마 선생님이 경제 쪽을 좀 투자를 많이 했기 때문에 자원이 그나마 조금 여유가 되긴 할 건데, 근데 또 얘네 올리는데 자원이 만만치 않게 들거든요. 어디 갔어? 이거를 미리미리 올려두는 걸 추천을 드려요. 미리미리 올려두는 걸 추천을 드리고, 그 다음 뭐 또 암메이슨 같은 경우 어떻게 쓰냐면 딱 별거 없어요. 이렇게 들어가고, 이거 왜 힘이 가운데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 이렇게 서거든요. 이렇게 서는데 여기서 신화무기를 레일건을 얘 하나 들죠. 레일건이 얘 하나 들어요. 그 다음에 얘가 끼고 있던 칩이 일로 가고요. 그 다음 얘가 끼고 있던 레이더랑 장갑 있죠. 요것도 일로 갑니다. 이렇게 얘한테 공템 방템 싹 다 좋은 거 다 몰아줘야 되고, 그리고 얘는 끝장을 내줘야 되고, 그러니까 당연히 킴 전속은 30을 요구해요. 30. 그래서 머피를 최대한 빨리 20까지 찍고 난 다음에 킴 전속으로 계속 몰빵을 하고요. 몰빵하고 얘가 만약에 나온다면 얘는 최소 10까지 깔아놓고 얘도 마찬가지로 20까지 깔아놓고 난 다음에 얘를 다시 30을 찍고 마샬을 30을 가면 돼요. 이렇게 진도 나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전속은. 그냥 별 차이 없어요. 딱 여기고 시즌3 가면은 이 자리를 이제 스칼렛이 UR 되면은 스칼렛이 다시 뿅 튀어나오죠. 그 정도. 그거 말고는 딱히 큰 건 없습니다. 직업 스킬도 교환권이 얼마 있죠? 두 개밖에 없네. 직업 스킬이 얼마 없어가지고 그냥 기다렸다가 요거 되는 순간 요거 찍으시고요. 요거 찍는데, 시즌 중에 70을 빨리 찍는 게 좋기 때문에 어지간하면요, 얘네가 끝나고 나면은 군종센터가 나올 거 아닙니까? 그러면 탱비미를 일단은 10까지는 균등하게 올리고요. 균등하게 올린 상태에서 선생님은 1군에 너무 몰빵이 되기 때문에 탱크를 플러스 5를 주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얘가 15면은 얘네는 10, 10이 돼야 되고, 얘가 16이면 얘네는 11, 11 이렇게 투자를 해주는 게 좀 나을 것 같아요. 솔직히 제일 정석은요, 빨리 70 찍고 장땡. 빨리 70을 찍는 게 장땡이에요. 근데 그게 안 되니까 이렇게 설명을 한 거고. 보자. 지금 남은 스킬 찍은 거 하면은 요거 5개 5개 안 찍어 안 찍어 안 찍어 안 찍어 안 찍어 5개, 그리고 여기도 안 찍어 최소 1개에서 5개, 요렇게 찍는 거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 보자. 심판의 신 6개, 피왕, 피왕이 없으신가? 피왕이 없군요. 5개면은 상점에서 일단 어차피 얘 산별 못합니다. 산별 못해요. 산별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여기 보상 있죠. 보상. 쟤를 이번에 삼성을 찍으려면은 여기 보상에서 핵심 연맹원까지 올라가야지만 산별이 되고, 그거 아니면은 보상이 달라집니다. 아니면 등수를 여기까지 올라가서 요거를 받든지, 정예병까지. 그러니까 이거는 시즌 상점 보상 살 때 다시 상담하죠. 지금 이 상태로는 저거를 어떻게 가세요 할 수가 없어. 저거에 따라서 이제 시즌 상점 구매하는 게 달라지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좀 생각해 두세요.
레벨 교체는 쓰지 마시고 이거는 쓰지 마세요. 아껴두는 게 맞아요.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